MC몽이 다시 병역 논란의 중심에 선 이유는 무엇일까? 과거부터 이어져온 병역 비리 프레임과 가짜뉴스, 그리고 그가 반복적으로 제출한 면제 근거까지 모두 알아봤다. 2025년 11월 갑작스럽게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MC몽 군면제 특혜설이 재확산되었다. 이 논란은 오래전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난 사안임에도 고의로 치아를 발치해 군대를 회피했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반복된 결과였다. MC몽 본인은 최근 SNS를 통해 원래 후방 십자인대 손상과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만으로도 군면제 대상자임에도 견뎠다. 다르게 병역 비리 대상에서 1심, 2심, 대법원까지 무죄를 받았다라고 직접 해명했다. 실제로 MC몽이 제출한 면제 기준 핵심 증거는 병무청과 법제처 공식 자료 그리고 병사용 진단서다. 첫째, 입대 전 여러 차례 신체 검사를 진행해 치아 결손으로 인한 저작기능 저하 등 병사용 진단서가 발급되었고 해당 점수는 군면제 기준 아래였다. 둘째, 법제처와 병무청은 질병 또는 신체 결손으로 제2국민역 처분을 받은 사람이 31살이 넘으면 본인이 원해도 현역병으로 입영할 수 없고 면제가 법적으로 확정된다라고 공식 발표했다. 이는 당시 MC몽이 제출해 병무청에서 면제 판정을 내린 공식 근거다. 법원 역시 검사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피고인이 병역 면제를 위해 고의로 치아 35번을 뽑았다고 보기 어렵다며 원심대로 무죄를 선고했다. 판결문에는 MC몽이 의도적으로 치아를 뽑았다는 정황이 부족하고 여러 의사가 치료를 반대했으나 정상적으로 신경치료와 발치가 이루어진 점, 그리고 그가 친구나 지인을 통해 불법적 수단을 시도하지 않았다는 점이 명시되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 유튜브와 커뮤니티를 통해 연예인이라서 특혜를 받았다, 허위로 진단서를 만들었다는 가짜뉴스가 또다시 확산되자 MC몽이 참지 못하고 공개 해명과 법적 대응을 선언했다. 그는 출처가 불명확한 악성 기사, 루머 생산자들에게 해당 내용이 반복될 시 민형사상 모든 조치를 강구하겠다라고 경고했다. 이처럼 MC몽이 반복적으로 제출해온 공식 면제 증명 자료와 법적 판단, 그리고 해명까지 모두 공개되어 있지만 대중의 의혹은 여전히 그를 따라다녔다. 이 과정이 바로 2025년에도 MC몽이 화가 난 가장 큰 이유였다.